네, 안녕하세요. 비원복지관 실버체조 강사 김도숙입니다. 네, 오늘은 제2강 사랑 할 나이 들어갑니다. 네, 음악 들어가기 전 동작 들어갑니다. 겨드랑이를 두 번씩 치면서 8번을 가줍니다. 8번, 8번 들어가서 다음 오른손으로 오른쪽 엉덩이를 8번 치고 반대손은 위로 올려서 8번 두드려주고 반대 8번 두드려줍니다. 다음 또 다시 겨드랑이 4번을 쳐줍니다. 그러면 다시 손 위로 머리 위로 올려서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카운터로 한번 가봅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1번 동작 들어갑니다. 1번. 자, 손바닥이 천정을 보면서 앞으로 내밀어줍니다. 반대손. 다시 뒤집어서 손등을 밀어. 손등 밀어. 네 번을 손바닥 손등 올려주고, 그 다음 손바닥이 위로 천정을 보고 다시 손등 빠르게 8번 들어가 줍니다. 동작을 한 번 더 들어가고 두 번, 세 번, 네 번. 하나, 둘, 셋, 넷. 이게 1번 동작. 자, 카운터 들어갑니다. 1번 동작 반복 두 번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게 1번 동작입니다. 네, 2번 동작 들어갑니다. 네, 오른손으로 왼쪽 가서 두 번 쿵, 반대. 예, 6번을 쳐줍니다. 6번 두드려주고, 일곱, 여덟에 가슴을 얹어주고, 자, 오른쪽으로 짧게, 길게, 짧게, 길게 네 번을 들어갑니다. 그럼 바로 서서 하나, 둘, 셋, 넷. 이게 2번 동작입니다. 2번 동작에 자, 카운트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가 2번 동작입니다. 3번 동작. 자, 또 들어갑니다. 네. 앞으로 손을 펼치면서 옆으로 펼쳐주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서 손을 네 번을 털어주면서 내려옵니다. 내려오면은 중앙에 손가락, 엄지손가락 마주잡고 오른쪽으로 밀고 왼쪽으로 밀고 한 번 더 네 번을 밀어줍니다. 그러면 가슴으로 손 얹어주고 두 번 밀어주고 세 번, 네 번 밀고 여덟 번을 내려갑니다. 팔을 굴리면서 내려가고 내려가고 여덟 번 내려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3번 동작인데 카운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한 번, 두 번, 세 번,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기까지가 3번 동작입니다. 자, 이번에는 4번 동작 들어갑니다. 손을 앞으로 밀어주고 반대손 밀고 여덟 번 들어갑니다. 무릎은 밑으로 살랑살랑 내려갔다 올라오면서 여덟 번 들어가서 다시 위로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들어가고 가슴에 손을 얹으면서 박수 두 번을 치고 손머리 위로 네, 올려서 내려줍니다. 자, 카운터 한번 들어가 봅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박수. 손머리 위로 올려가서 내려옵니다. 네, 여기까지가 4번 동작입니다.
예, 하이. 예, 하이. 예. 예.
벚꽃이 나이로 무시하지 말아요.
예.
계급장 내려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마음이 당신입니다.
예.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예.
나야 가거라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예, 하이. 예, 하이. 예, 하이. 예, 하이. 예. 예.
벚꽃이 나이로 무시하지 말아요.
예, 하이. 예.
인생 계급장 내려만 가고 온몸이 쑤시고 아파도 마음이 당신입니다.
예. 예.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예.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예. 뜨겁답니다. 예.
나야 가거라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나 이제 사랑할 나이.
예.
아, 불꽃 같은 사랑을 할래요. 나는 아직 뜨겁답니다.
예. 하이.
나야 가거라 가거라 약속한 세월아 너 먼저 가거라.
예.
나 이제
예. 자, 한 번 더 가슴으로.
내 나이 사랑할 나이.
예. 예.